전 독일 국가대표 미드필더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시절 당시 감독이었던 조세 무리뉴 감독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슈바인슈타이거는 2014년 브라질 월드컵 우승 멤버 중 한 명으로 바이에른 뮌헨에서 8번의 분데스리가와 한 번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한 이후 2015년 새로운 도전을 선언하며 맨유에 입단했는데요. 슈바인슈타이거는 첫 시즌 루이스 판할 감독 체제에서 주력 미드필더로 활약했지만 2016년 여름 무리뉴 감독이 부임한 이후로는 갑자기 스쿼드에서 사라졌습니다. 슈바인슈타이거는 팟캐스트 오버랩과의 인터뷰에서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슈바인슈타이거는 나는 유로를 마치고 맨유로 돌아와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와 같이 뛰고 있었고 행복했다. 하지만 나는 다음 날이자 내 생일이었던 날 1군 라커룸에서 쫓겨났다. 경고도 설명도 없었다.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고 유소년팀 라커룸에 가서 맨유 유소년 선수들과 훈련을 했다라며 끔찍했던 과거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그날 오후 무리뉴와 미팅을 가졌다. 그는 내가 부상을 당했을 때 독일에서 머물며 치료를 받은 것이 못마땅했다고 했다. 독일에 간 것은 판할 감독 시절 맨유와 합의된 내용이었지만 구단의 생각은 달랐던 것 같다. 나는 유일하게 라커룸에서 쫓겨난 1군 선수였다. 나는 피트니스 코치와 함께 최소 3개월간 혼자 훈련을 했다라고 말했는데요. 또 그는 내 생각에 그 사람들은 나를 없애고 싶었던 것 같다. 당시 나는 맨유에서 매우 행복했고 맨유 유니폼을 입는 것이 좋았다. 나는 그게 잠깐일 거라고 생각했고 열심히 훈련하고 폼을 유지하면 언젠가 감독의 마음이 바뀔 거라고 생각했다. 내 꿈은 항상 올드 트래포드로 돌아가는 것이었다라며 자신에 대한 무리뉴의 처분에 대해 매우 슬펐다고 말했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한 전 맨유 수비수이자 전 프로축구 선수협회 대표인 게리 네빌은 그것은 불법이다. 그런 짓을 해선 안 된다. 그때 나를 찾아왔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냈는데요. 슈바인슈타이거는 혼자서 열심히 훈련하며 맨유 복귀를 꿈꿨지만 결국 2016-2017 시즌 리그에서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한 채 2017년 미국 시카고 파이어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슈바인슈타이거는 팀을 떠날 때가 돼서야 구단 관계자와 무리뉴로부터 사과를 받았다고 합니다.